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 신년 새해 첫날이 되었습니다. 새해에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는 특별한 은혜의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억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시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생각할 문제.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과 어떤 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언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과 어떤 사이라고 말합니까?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킹 제임스 험정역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까닭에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곧 하늘과 땅에 있는 온 가족에게 이름을 주신 분께 무릎을 꿇고 비노니 했습니다. 성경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존재가 하늘 온 가족에 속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요 우리는 그분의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 초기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전능한 신이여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아버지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마리아를 만나셨을 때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라. 예수님은 아버지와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사시는데 그 예수님의 아버지가 곧 우리 아버지라고 소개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된 것입니까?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 혹은 내 아들, 내 장자라고 표현해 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특별히 선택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들, 장자들일까요? 우리는 누구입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우리의 족보가 거슬러 올라가 보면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이야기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끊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며칠 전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어젯밤 여덟 시 반쯤 여성 두 명의 시신이 이 병원 영안실로 옮겨졌습니다. 이십 대 딸이 뇌졸중을 앓고 있는 육십 대 어머니를 모시고 경기도 외곽에 있는 찜질방에 가던 중 방음터널 화재로 숨졌습니다. 피자 가게를 운영하는 딸이 모처럼 쉬는 날 병든 어머니를 모시고 나들이길에 나섰다 참변을 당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뉴스를 들을 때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지만은, 그러나 그 뉴스를 보다가 이 딸이 자기의 딸이고 육십 대 어머니가 자기의 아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은 이 남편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과 도무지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저 우리는 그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을 때에 우리는 그저 참 안타깝다, 안 된 일이다라고 여길 것이지만, 바로 그 딸이 내 딸이고 내 아내라고 생각할 때 그의 남편인 김석종 씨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안 믿어져. 옷이고 다 그냥 있어. 살림살이가 지금도 가슴이 콱 막히고 숨이 안 쉬어질 정도로 마음이 아파요. 얼마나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겠습니까? 무엇이 깨달아졌을 때요? 그가 내 딸이고 내 아내라고 하는 사실, 그 관계를 발견했을 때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저 착하고 선하게 살아라 라고 말하는 도덕적 행위를 가리키는 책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의 자녀임을 깨닫고 내게로 돌아와서 생명을 얻으라고 하는 생명적, 관계적, 본질적 존재 의미를 깨우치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조금 착하고 조금 선하게 살라고 하는 의미의 도덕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생명적, 존재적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간은 관계를 떠나서 아무런 가치를 느끼지 못합니다. 부부 관계, 부자 관계, 형제 관계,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는 생명보다 더 귀한 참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그가 나의 아내, 나의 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를 위하여 대신 죽고 그가 살 길이 있으면 나의 생명까지 바칠 그 사랑과 책임감을 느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나의 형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딸, 나의 사랑하는 아들, 나의 전부다. 내가 너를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너를 살리기 위하여 나의 생명을 주는 것도 아까워하지 않는다. 너는 온 천하를 주고도 아깝지 않은 나의 존재 전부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을 가치 있게 하고 의미 있게 하고 소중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들 중에서 나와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고 명하신다. 그리하면 우리는 그분은 우리를 받으셔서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아들과 딸이 될 것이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지기를 원하며 하늘 왕의 자녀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조건에 일치해야 한다. 우리는 세상에 나와서 그분의 교훈을 순종하고 그분을 섬기는 특별한 백성으로 주 앞에 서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심으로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고 죄로 잃어버린 자녀들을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다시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 귀한 사랑을 깨닫고 주 안에 있을 때 우리의 관계는 영원히 지속되어질 것입니다. 관계, 그것은 우리를 가치 있게 하는, 우리 인생을 의미 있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가족이라고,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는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덕분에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모시며 하늘 가족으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아픔이 주님의 아픔이고 우리의 기쁨이 주님의 기쁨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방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절망할 필요가 없게 되어졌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 그 사랑 속에서, 그 관계 속에서 우리의 가치와 의미와 기쁨을 발견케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영원한 사랑의 관계 속에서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오늘 우리를 다시 한번 영원한 당신의 사랑의 대상 가족으로 부르시며 초청하시는 그 사랑을 누리시며 새 주님과의 친밀한 하늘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